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볼 작품은 이공이삼 EBS 수능특강 문학 일 개념학습의 공칠 번 유리창 일입니다. 자, 우리 유리창이라는 시는 작품의 작가 및 독자 맥락과 관련된 부분에 실려있는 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작가 맥락과 독자 맥락이 무엇인지 연관해서 알아두는 게 필요하겠죠? 작가 맥락에서는 자기 표현으로서의 문학으로 작가는 불행한 일, 부끄러운 일, 자랑스러운 일, 감격적인 일 등 어떤 사건을 보거나 겪었을 때 소통의 욕구나 치유의 의지 등을 바탕으로 이런 경험들을 작품으로 형상화합니다. 따라서 문학 작품은 작가의 체험, 사상, 감정의 표현물로 볼 수 있죠. 자, 이때 작가의 창작 동기, 전기적 사실, 심리 상태 등이 작품 이해의 주요한 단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독자는 누가 그 사람의 어떤 시기에 어떤 상황에서 왜 썼는가 하는 물음을 통해 작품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작가 맥락의 요소로는 작가의 사회적 정체성, 작가의 출신 및 성장 지역, 성, 성장기의 계층적 특성, 생애 주기별 역사적 사건, 직업 등의 사회적 경험, 동일 세대의 역사적 특수성 등을 고려할 수 있고요. 작품의 창작 동기는 작가가 작품을 창작하게 된 특정한 계기나 상황을 고려해서 시를 이해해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작가 맥락을 고려해서 시를 해석하는 것을 우리가 외재적 관점 중에 하나인 표현론적 관점이라고 하고요. 자, 독자 맥락은 외재적 관점 중에 하나인 효용론적 관점이라고 합니다. 자, 독자 맥락에는 문학의 미적, 인식적, 윤리적 효용을 가질 수 있습니다. 독자는 문학 작품을 감상함으로써 정서적인 감흥과 미적인 감동을 얻고 인간사에 대한 새로운 진실을 발견하며 윤리적 교훈을 얻기도 합니다. 독자는 때때로 과거에 어느 독자가 경험한 감동과 교훈에 대한 기록을 바탕으로 작품에 대한 이해와 감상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때 과거의 독자와 현재의 독자는 대화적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독자 맥락의 요소로는 독자의 사회적 정체성, 독자의 세대적, 성적, 지역적, 계층적 특성 등이 속하고요. 독자의 개인적 취향, 작품 및 작가에 대한 선호 같은 게 속하겠죠.
독자의 개인적 발달 수준, 경험의 폭과 깊이, 지적 수준, 감수성, 공감 능력 등이 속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작가 맥락과 독자 맥락을 고려하여 정지용의 유리창 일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문 분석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시 자체는 매우 짧은 시고 유명한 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쉽게 지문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유리에 차고 슬픈 것이 어른거린다. 아직까진 알 수 없지만 우리가 표현론적 관점으로 생각해 봤을 때 정지용은 아들이 죽었기 때문에 이 차고 슬픈 것은 죽은 아들로 볼 수 있겠죠. 자, 유리에 차고 슬픈 것, 죽은 아들을 비유한 표현이 어른거린대요. 자, 일단 죽은 아들을 비유한 표현에 대해 묻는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특히 시어들의 기호를 표시한 후 기역 미음 중 이질적인 것은? 과 같은 발문으로 출제가 됩니다. 또한 이 시의 주제가 죽은 자식에 대한 그리움과 슬픔인 만큼 죽은 이에 대한 그리움이 드러나는 다른 작품과 연계하여 묻는 문제가 자주 출제됩니다. 열없이 붙어서서 입김을 흐리우니. 자, 열없이는 힘없이 아들을 잃은 상실감을 나타내고요. 화자가 지금 어디에 붙어서 입김을 흐리는 걸까요? 그렇죠. 나온 게 유리에 밖에 없으니까 유리에 붙어서서 입김을 흐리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지금 화자는 유리에 붙어서 입김을 흐리우며 차고 슬픈 것이 어른거리는 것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러분, 유리에 붙어서 입김을 흐리우면 우리 입김 때문에 유리가 뿌얘졌다가 다시 맑아졌다가 뿌얘졌다가 맑아졌다가 하잖아요. 그래서 이 차고 슬픈 것은 사실 이 화자의 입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길들은 양 언 날개를 파닥거린다. 자, 지금 입김을 흐렸더니 이 입김이 길들은 양 언 날개를 파닥거린다 라고 한 거니까 이 언 날개도 죽은 아들을 비유한 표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유리창에 입김이 서렸다가 사라지는 모습을 감각적으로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화자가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마다 입김이 차가운 유리창에 부딪혀 뿌옇게 흐려졌다가 사라지는데 이 모습을 새가 날개짓하는 모습에 비유한 표현입니다. 때문에 표현상의 특징을 묻는 문제에 선명하고 감각적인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다는 옳은 선지가 자주 출제됩니다.
그 다음 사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우고 보고 지우고 보아도. 자, 지금 지우고 보는 행동이 반복되고 있고요. 이런 반복되는 행위, 즉 거듭되는 행위를 통해서 죽은 자식에 대한 미련이 드러나고 있죠. 화자가 유리창에 다가설수록 입김 때문에 유리창이 흐려져서 창 밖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입김으로 뿌옇게 흐려진 유리를 닦는 것입니다. 자, 이 행위는 뒤에 나오겠지만 별로 표상된 아들의 영혼을 잘 보기 위해 자신의 슬픔을 절제하고 극복하려는 안타까운 노력을 암시하는 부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새까만 밤이 밀려나가고 밀려와 부딪히고 물먹은 별이 반짝 보석처럼 박힌다. 자, 우리 일단 밤이라는 건 흔히 부정적인 이미지로 많이 사용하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죽음의 세계를 표현합니다. 새까만 밤이 밀려나가고 밀려와 부딪히고, 지금 추상적인 시간 새까만 밤을 구체적으로 형상하고 있는 거죠. 밀려나가고 부딪힌다라는 식으로. 그리고 물먹은 별, 여기서의 별이 죽은 아들을 비유하는 표현입니다. 원래는 눈물 맺힌 눈 속에 담긴 별이고요. 반짝 다음에 쉼표를 사용했죠. 이 쉼표를 통해 호흡을 조절하고 감정의 절제를 드러냅니다. 자, 밤에 홀로 유리를 닦는 것은, 이게 지금 화자의 상황이죠. 밤에 혼자서 유리를 닦고 있는 화자가 나타나요. 근데 이것은 그냥 유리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닦는 것이 아니라 죽은 아이를 만나고자 하는 화자의 간절한 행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가장 중요한 외로운 황홀한 심사위원이. 자, 여러분, 우리 외롭다라는 건 감정의 마이너스 부분이지만 황홀하다라는 건 감정의 플러스 부분이기 때문에 모순 형용, 즉 역설법이 사용된다고 할 수 있고요. 바로 감정 대위법, 서로 대비되거나 대조되는 분위기, 주제 따위를 일부러 결합해 작품을 구성하는 방법으로 서로 관련이 없는 시어를 결합하여 감정이 중화 또는 절제되는 효과를 지니는 감정 대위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외로운 심사는 죽은 자식을 그리워하는 상황을, 황홀한 심사는 유리창을 닦는 일종의 의식을 통해 영상으로나마 죽은 자식을 만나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자, 이 외로운 황홀한 심사의 의미를 묻는 문제와 이와 유사한 표현법이 쓰인 다른 작품의 구절을 묻는 문제가 출제됩니다. 여러분들도 문학 문제 풀면서 뭐 기역에 사용된 표현 방법이 사용되지 않은 것은 또는 사용된 것은 이런 것을 묻는 문제를 많이 만나봤을 거예요.
외로운 황홀한 심사는 역설법이 사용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한 표현상의 특징을 묻는 문제가 출제되는데 모순 형용을 이루는 표현을 사용하여 감정을 절제하고 있다. 외로움의 감정을 황홀함에 병치시킨 감정의 대위법에 해당한다. 는 옳은 선지가 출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고운 폐혈관이 찢어진 채로. 자, 이제 나오죠. 우리 정지용의 자식이 죽은 이유가 나와요. 폐혈관이 찢어졌으니까 폐병으로 죽었다는 사실을 암시하죠. 그리고 아무래도 폐혈관이 곱다고 했으니까 나이가 많은 사람보다는 좀 어린 자식이 죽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아, 자, 아는 감탄사로 영탄적 표현이 됩니다. 감정의 집약적 제시가 되고요. 이 시의 화자는 죽은 자식을 그리워하고 슬픔을 느끼고 있지만 이러한 감정이 절제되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화자의 정서와 관련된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시적 화자의 절절한 감정을 거침없이 표현하고 있다는 틀린 선지가 출제됩니다. 이 시에서 화자의 감정을 확인할 수 없는 것은 아니지만 화자의 감정이 절제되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너는 산새처럼 날아갔구나. 자, 뭐뭐처럼 나왔으니까 직유법이 사용되었고요. 자, 산새처럼 날아갔다는 건 산새처럼 가서 돌아오지 않는다라는 얘기니까 산새는 죽은 아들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유리창이라는 작품이 감정의 절제가 일어나는 이유는 지금 화자의 슬픔, 그리움 같은 걸 직설적으로 시에 표현한 것이 아니라 최대한 숨기고 숨겼기 때문에 감정의 절제가 일어났다고 얘기합니다. 또한 유리창 자체는 화자가 그리워하는 대상, 자식을 보여주는 대상도 되면서도 화자와 대상을 단절시키는 대상도 되므로 마치 이상의 거울에서 거울과도 같은 역할을 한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연관해서 알아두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리 또는 유리창의 기능 및 역할에 대해 묻는 문제에 시적 화자에게 양면적인 감정을 동시에 불러일으키는 대상, 시적 화자의 죽은 아이를 가로막음과 동시에 영상을 통해 대면하게 한다는 옳은 선지가 출제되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은 유리와 유리창의 기능 및 역할, 그리고 아 라는 영상적 표현, 외로운 황홀한 심사라는 모순 형용, 역설법, 감정 대위법 같은 것들과 지금 화자의 상황과 그리워하는 대상이 누구인지를 알고 있어야 문제 접근이 쉬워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세 문제 정도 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볼 문제는 육 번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에 밑줄 친 시어와 의미하는 대상이 다른 것을 고르는 문제고요. 보기는 산이 저문다, 노을이 잠긴다, 저녁 밥상에 애기가 없다, 애가 앉던 방석에 한 쌍의 은수저, 은수저 끝에 눈물이 고인다. 까지만 봐도 우리 애기가 없는 상황임을 알 수 있죠. 자, 이 시는 김광균 시인의 은수저라는 시인데 아마 유리창과 가장 많이 연관되는 시 중에 하나일 거예요. 때문에 이 김광석의 은수저라는 시를 알아두는 것도 필요하겠죠? 육 번 풀어볼 시간 줄 테니 풀어봅시다. 은수저와 의미하는 대상이 다른 것을 찾는 거예요. 여러분 다 풀어보셨나요? 우리 육 번의 다른 대상 하나는 바로 일 번이죠. 자, 우리 유리는 아까 어떤 역할을 한다고 했었죠? 그렇죠. 우리 유리나 유리창이라는 것은 화자가 대상을 그리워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매개이면서 화자와 대상을 막고 있는 양면적인 속성을 가진 대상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이상의 거울이라는 시에 거울과 유사한 의미를 한다라는 것까지 했었죠. 나머지 차고 슬픈 것, 언 날개, 물먹은 별, 산새는 모두 죽은 자식을 상징하는 거였기 때문에 적절하게 됩니다. 문제 먼저 보기 전에 기역 먼저 보여주고 갈게요. 기역은 외로운 황홀한 심사위원이입니다. 두 번째로 볼 문제는 십육 번. 외로운 황홀한 심사위원이와 같은 표현 방법이 쓰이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이것도 풀어볼 시간 줄 테니 풀어보도록 합시다.
너무 많이 봤던 문제 유형이라서 쉽게 푸셨나요, 여러분? 자, 십육 번에 적절하지 않은 것 이 번입니다. 우리 외로운 황홀한 심사위원회에는 역설법이 사용되었는데 이 번 낙엽은 폴란드 망명정부의 집회에는 낙엽의 쓸쓸한 모습을 쓸모없는 망명정부의 집회에 비유한 은유법이 쓰였기 때문이죠. 자, 일 번부터 갑시다. 일 번 소리 없는 아우성은 아우성은 소리치는 건데 소리가 없다 라고 표현했으니 역설법이고요. 삼 번 분명 바라본다 했는데 보이지 않는 움직임을 바라본대요. 보이지 않는 걸 어떻게 바라보죠? 때문에 역설법이 사용됐다고 볼 수 있고요. 사 번 자, 임은 이미 떠났지만 나는 임을 보내지 않았대요. 이것도 역설법이라 볼 수 있죠. 오 번은 찬란한 슬픔의 봄. 자, 찬란하다라는 건 감정의 플러스 상태지만 슬픔이라는 건 감정의 마이너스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서로 충돌되는 역설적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십육 번에 쓰이지 않은 것은 사 번이었고요. 그 다음 마지막 문제는 십칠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 작품과 보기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고요. 보기는 초혼이라는 시입니다. 보기 읽어볼 시간 좀 줄 테니 읽어봅시다. 자, 이제 선지 보여줄 테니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이제 함께 볼게요. 우리 십칠 번은 일 번부터 차례대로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위 작품과 보기 모두 대상의 부재를 시적 모티브로 삼고 있다. 자, 우리 위 작품은 자식의 부재, 자식의 죽음이었고 보기는 사랑하던 그 사람의 이름을 부르겠다라는 걸 보니까 사랑하던 그 사람이 부재가 나타남을 알 수 있죠. 이 번 위 작품은 어, 죽은 자식에 대한 슬픔을 극도로 절제하고 있다. 우리 유리창은 감정 절제가 특징이었기 때문에 이 번도 적절하다고 볼 수 있고요. 삼 번 보기는 시어의 반복을 통해 시적 화자의 심정을 간절히 드러내고 있다. 자, 보기 당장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만 봐도 반복이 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때문에 시적 화자의 심정, 그리움이라는 심정을 간절히 드러내고 있다고 할 수 있고요. 사 번 보기는 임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을 불교적 비유와 상징적 수법으로 표현하고 있다. 어, 그런 보기에 불교적인 용어가 사용되는지 봐야 하는데 우리 보기랑 불교적인 비유와 상징적 수법이랑은 별로 큰 관련이 없기 때문에 사 번이 적절하지 않은 선지였습니다. 마지막 오 번, 위 작품은 죽은 자식에 대한 그리움을 선명한 이미지를 통해 감각적으로 형상화하고 있다. 우리 유리창은 죽은 자식에 대한 그리움을 시각적 이미지로 표현하고 있었기 때문에 감각적으로 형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따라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거 사 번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유리창을 보고 아, 그냥 쉽다, 쉬운 시다 라고 넘어가면 안 되고요. 유리창에 드러나는 작가 맥락은 무엇이고 이 시를 읽고 여러분들이 느낀 감정은 무엇인지, 독자 맥락은 어떻게 되는지까지 연관해서 알아놓아야 하는 거겠죠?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작가 맥락과 독자 맥락은 외재적 관점 중에 하나로, 작가 맥락과 독자 맥락 외에 외재적 관점은 반영론적 관점이 있죠. 그리고 내재적 관점에는 절대론적 관점이 있습니다. 아마 내신에서 한 번쯤은 배우고 넘어왔을 개념들이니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정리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외재적 관점과 내재적 관점을 나누고, 내재적 관점에는 심한 보는 절대론적 관점이, 외재적 관점에는 표현론적, 효용론적, 반영론적 관점이 있는데, 우리 유리창은 특히 작가 맥락인 표현론, 그리고 독자 맥락인 효용론과 관련지어서 이해해야 한다 로 기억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유리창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할 거고요. 오늘 본 이 모든 자료는 나무 아카데미에서 사용할 수 있으니 나무 아카데미에 많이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문의사항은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확인하는 즉시 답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 열심히 하시고 다음에 또 다른 문학 작품으로 만나도록 해요.